1975년 7월 쇼와 덴노의 장남 아키히토 당시 왕세자와 왕세자비는 오키나와 국제해양박람회 개회식에 참석하기 위해 오키나와를 방문했습니다. 1975년부터 1976년까지 열린 국제해양박람회는 통상산업성이 제안하여 1971년에 개최가 결정된 프로젝트로 오키나와의 일본 복귀를 기념하기 위한 사업의 일환이기도 했습니다. 바다, 그 소망스러운 미래라는 주제로 열린 이 박람회는 오키나와를 새로운 해양 문명의 발상지로 규정하며 지역 정체성을 창조하고 오키나와의 산업 진작과 사회 인프라 정비를 꾀하는 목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일본 정부는 박람회를 개최하며 미디어를 통해 대중들의 인기를 얻고 있던 왕세자 부부를 박람회 명예 총재로 추대했습니다. 1972년 5월 일본 복귀 이후 일왕가의 첫 오키나와 방문에 오키나와 현경 1,300명과 본토에서 지원온 경찰 2,400명이 완전 무장하여 삼엄한 경호 태세를 유지했습니다. 시내에서는 완전 무장한 경찰이 1m 간격으로 늘어서고 산간 지역에서도 1km 내외의 간격으로 경찰이 배치된 가운데 왕세자 부부의 오키나와 방문은 이루어졌습니다. 왕세자의 방문을 앞두고 오키나와에서는 방문 반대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었습니다. 일본 복귀 이후에도 여전히 해결되고 있지 않는 미군 기지 문제와 일본 본토와의 차별, 격차 문제 등에 대한 불만이 누적된 결과였습니다. 주일미군 기지 노동자로 구성된 전군노와 자치노조 오키나와 등의 노동조합에 의해 오키나와 각지에서 시위와 시한부 파업 등이 벌어지면서 연인원 수만 명이 왕세자 방문 반대 의사를 표시했습니다. 특히 오키나와 해방동맹 준비회라는 단체는 유혈도 불사하는 싸움으로 왕세자 상륙을 저지하겠다고 선언하고 전쟁 범죄자 히로히토 및 그 대리인인 왕세자를 규탄한다며 왕세자 상륙 저지 투쟁을 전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7월 17일에는 왕세자 부부가 오키나와 남부 이토만에 위치한 히메유리 탑에 헌화할 예정이었습니다. 히메유리 탑은 히메유리 학도대라고 불리는 오키나와 전투 당시 일본군에 의해 종군간호부로 동원되어 전투에서 희생된 여고생들을 추모하는 상징적인 곳입니다. 히메유리 탑은 제3외과호라고 불리는 당시 일본군의 야전병원이 설치된 동굴 앞에 건립됐습니다. 오키나와 해방동맹 준비회 회원 등 2명이 바로 이 동굴 안에서 11일부터 잠복하며 왕세자 부부의 방문을 기다렸습니다. 17일 정오 무렵 이토만시에 있는 한 병원에 위장 입원을 하고 있던 환자와 병문객으로 위장한 준비회의 활동가 2명이 병원 밑을 통과하는 왕세자 차량 행렬의 병원 3층에서 유리병과 스패너, 돌 등을 투척해 경호 차량이 파손됐습니다. 1시 15분경 왕세자 부부가 히메유리 탑에 헌화를 하는 순간 두 사람은 지하동굴에 사다리를 놓고 지상으로 올라와 왕세자를 향해 화염병을 투척했습니다. 화염병은 헌화대를 명중해 화재가 발생했지만 왕세자 부부는 별다른 부상을 입지는 않았습니다. 이들은 나중에 이 사건은 왕세자 부부의 살상이 목적이 아니라 일왕가를 재판투쟁에 끌어들여 천황제의 전쟁 책임을 추궁하는 것이 최종 목적이었다고 주장했습니다.
おい、手錠取ってこい。手錠取れ、手錠。
이 중 한 명은 재판에서 히메유리 여학생들로부터 복수해달라는 부탁을 받았다고 진술하기도 했습니다. 결국 현행범으로 체포된 이들은 재판 결과 이토만 병원 사건의 2명에게는 징역 1년 6개월, 히메유리 탑 사건의 2명에게는 징역 2년 6개월의 실형이 각각 선고됐습니다. 이 사건은 전후 30년이 지나도 아물지 않은 오키나와 전투의 상처와 오키나와 주민들의 염원과는 달리 미일 양국 정부의 정치적 타협의 산물이었던 일본 복귀에 대한 오키나와의 좌절감이 그대로 드러난 상징적인 몸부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